안녕하세요, 으라차차 이부장입니다. 중고차 하면 떠오르는 단어는 가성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요즘에 가성비가 없어졌다고 이야기를 했죠. 부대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뭐 이런저런 추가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오늘은 1,000만원 미만, 1,000만원으로 살 수 있는 중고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요즘 중고차 구입하는데 부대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내 예산이 1,000만 원이다 그러면은 보험료 빼고 1,000만 원을 계산해야 되겠죠. 보험료는 개인마다 다르니까 이제 계산이 안 되는 거고요. 나의 예산이 보험료 빼고 1,000만 원이다 하면 한 차 가격을 850에서 900 정도로 잡으시면은 약 1,000만 원짜리 정도 차에 맞춰서 차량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중고차의 꽃이라고 하는 가성비 좋은 차량들 850에서 900만 원 정도에서 매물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들에 따라서 좀 장단점이 있는데요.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중고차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중고차 가격이 조금 비싸고 대신에 팔 때도 조금 그만큼 가격을 받을 수가 있어요. 수출 나가는 차들도 많고 내수 안에서는 아무래도 현대기아차의 중고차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조금 연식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더 오래된 것들을 구할 수밖에 없고요. 대신에 수리도 용이하고 기본적인 평균 옵션 이상을 다 갖추고 있다 보니까 이런 것 때문에도 좀 현대기아차를 많이 선호하고 가격도 좀 비싼 편입니다. 그래서 내가 차를 좀 자주 바꾸겠다 하시는, 바꾼다 하시는 분들은 현대기아차가 나을 수가 있어요. 살 때도 좀 비싸게 사고 나중에 팔 때도 좀 비싸게 팔 수 있으니까는 이런 거를 관점을 두시면 되고요. 나는 이 차를 사서 뽕을 뽑을 수 있다, 뭐 최소 7, 8년 이상 뭐 이렇게 타겠다 하시는 분들은 쌍용이나 르노나 이런 차들도 괜찮습니다. 1,000만원 안에서 예산을 구성하고 이제 차를 구입을 하실 때는 이제 이런 성향이라든지 이제 내가 어떤 차가 필요한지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잘 생각을 하시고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말 안 해도 대충 아시겠죠? 뭐 1,000만원 미만으로 가게 돼서 이제 나는 경차도 괜찮다 하면은 뭐 레이, 모닝 뭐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뭐 K3 아반떼, 중형으로 가면은 뭐 K5, 그다음에 LF 소나타, SM으로 가게 되면은 뭐 QM3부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안에서 이제 제가 이때까지 차를 팔아보고 이거 이런저런 했을 때 아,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하는 매물들 오늘 추천을 하고, 이런 차들이 조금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차량 한번 보시고 구입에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많이 보시는 사이트인 엔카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량에 따라서 제가 한 3대 정도를 미리 추려놨는데요. K3입니다. K3 같은 경우는 아반떼랑 동일한 이제 뭐 미션, 엔진, 구동계를 갖추고 있고요. 이제 실내 이제 모습이 조금 플라스틱 재질이 많다 보니까 조금 싼 느낌이 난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래도 뭐 디자인적인 거나 이런 거를 봤을 때 같은 동급 아반떼랑 비교했을 때 아반떼보다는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가져가실 수 있는 게 충분히 괜찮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추천드린 차량은 더 뉴 K3 트렌디 스타일 차량이고요. 17년 11월 최초 등록 18년형입니다. 92,000km 주행했고, 보시면은 가격은 870만원입니다. 색깔이 곤색인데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남색이라서 뭐 처음 봤을 때 좀 그럴 수 있지만은 밝은 데 가면 생각보다 조금 파란색 느낌이 나고, 보통 때는 좀 어두운 곤색 느낌이 나기 때문에 색깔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키 들어가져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핸따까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으로 일단 추천드렸고요. 트렌디이기 때문에 필요한 옵션들은 딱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핸따, 엉따, 핸따는 다 들어가져 있고, 스마트키 이런 거 다 들어가져 있으니까는 한 요 정도 매물선 일단은 하나 추천해 드리고요. 내비도 정품 내비 들어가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이제 오토 라이트 들어가져 있고요. 그래서 딱 자기 필요한 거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우선 추천해 드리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사고를 한번 보게 되면은 교환이 하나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게 되면은 무난한 교환이기 때문에 뭐 큰 사고 아니라서 괜찮을 것 같아서 추천해 드렸고요. 보험 이력도 51만 6천원 한 개 있습니다. 그래서 뭐 870만 원이기 때문에 뭐 매도비가 44만 원 들어간다 하더라도 뭐 1,000만 원 안에서 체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SM6입니다. SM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수리비 때문에 좀 싫어하는데요. 그래도 만약에 1,000만원대 안에서 산다 하면은 SM6 정도면 너무 옛날 느낌도 안 나고, 이제 차량에 관련해서 이제 수리비는 조금 더 들 수도 있지만은 이제 뭐 나이 드신 어르신분들이라든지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디자인도 SM에서는 요 차 나올 때 이쁘게 빠졌었고 판매도 제법 됐었죠. 그래서 요 차량을 같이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우선 외관부터 보면은 뭐 그렇게 오래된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전에 뭐 노바나 조스바 같이 사고의 디자인이 아니라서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옵션이 기본적으로 2.0 중형차이기 때문에 준중형보다는 좋습니다. 대신에 이제 좀 잘 체크를 해야 됩니다. SM 차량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여기 비상 깜빡이가 있는데 이 비상 깜빡이가 생각보다 잘 나갑니다. 그래서 이게 AS 기간에는 가면은 비상 깜빡이만 교체를 해주는데 AS가 끝나고 나면은 얘네들이 패널을 전체 교환을 해라고 해서 요런 게 엄청 비쌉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 잘 좀 체크를 하셔가지고 SM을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서 차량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뭐 은색깔이지만 좀 진한 은색깔입니다. 그리고 안에 시트도 하얀 색깔로 좀 예쁘게 돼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16년 12월 최초 등록이고요. 43,000km 밖에 안 탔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880만 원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추가적으로 S링크랑 드라이버 어시스턴트랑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LED 라이팅 패키지도 들어갔고요. 교환은 없고, 보시면은 나쁘지 않은 차량입니다. 가격대가 괜찮고 이제 어르신분들 타셔서 뭐 5년 이상 10년 가까이 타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 금액대면은 정말 괜찮은 차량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추천해 드려봤습니다. 다음은 티볼리 차량입니다. 티볼리 같은 경우는 사실 소형 SUV 중에서 제일 초기에 나온 모델이죠. 그래서 뭐 가격도 괜찮고 옵션도 생각보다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쌍용이 망해가고 있을 때 티볼리가 다시 살렸다라고 할 정도로 그런 차량이고요. 이제 비교되는 차량으로 QM3, 뭐 현대기아로 치면 코나, 이제 셀토스 이런 게 있는데, 코나 셀토스는 나온 연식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가격이 너무 비싸고요. 결국 티볼리로 가게 되면은 이제 QM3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QM3 같은 경우는 시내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사게 됐을 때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션이 나가게 되면 최소 400에서 한 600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차보다 미션 값이 더 나오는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만약에 좀 장거리를 뛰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QM3를 괜찮게 뭐 추천해 드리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사실 1000만원 미만에서 소형 SUV 중에서 최고 대안은 티볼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티볼리를 한번 같이 보게 되면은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고요. 16년 8월 최초 등록이고 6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그래서 보험 이력이랑 차량을 먼저 보게 되면은 썬루프도 들어가져 있고요. 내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능을 먼저 보게 되면 펜더 하나 단순 교환밖에 없고요. 52만원짜리 보험 이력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이렇게 봤을 때는 나빠 보이지 않고요. 이제 가서 차는 보아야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한번 자세히 보면은 일단 인기 있는 흰색이고요. 뭐 사진상으로는 외관이 깨끗해 보입니다. 그래서 뭐 신혼부부라든지 그 다음에 사회초년생, 그 다음에 조그마한 소형 SUV를 원하시는 분들은 나쁘지 않은 선택지입니다. 뭐 예전에는 수리가 안 된다, 뭐 부품 관리가 힘들다라는 그런 이슈가 있었는데 이제 KGM으로 인수가 되고 이제 점점 이제 이렇게 정상화가 되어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부품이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씩 구하는 게 점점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실내라든지 실외라든지 이런 것도 좀 젊은 감성으로 잘 좀 바뀐, 쌍용에서 이제 옛날 사골로 계속 뽑아내다가 좀 잘 바뀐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좀 활용성을 높게 가져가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면 이제 이런 티볼리까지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세대 추천해 드려봤습니다. 요즘 경기도 어렵고 사실 뭐 설날도 빨리 있고 하다 보니까 소비 자체가 많이 위축되어 있습니다. 중고차도 예전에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샀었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차를 많이 구입을 안 하는 시대가 또 오기도 했고요. 하지만 그래도 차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고 그런 분들 안에서 내 예산에 맞춰서 구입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좋은 차, 뭐 비싼 차 사면은 훨씬 좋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뭐 모두가 다 돈을 잘 벌고 모두가 다 부자는 아니니까는 나에 맞게 나에 맞춰서 필요한 차량을 잘 구입하시는 것, 그 다음에 구입 이후에 돈이 작게 들어가는 차량을 선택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차들이 있지만은 오늘은 그 중에서 제가 조금 체크를 하고 마음에 들어하는 차종 3개를 말씀드렸고요. 이 외에도 뭐 모닝도 살 수 있고 뭐 K5나 소나타도 살 수 있고 뭐 아반떼도 살 수 있고 다 많습니다. 이제 연식이랑 주행거리 이런 거가 바뀌어질 뿐이고요. 내가 어떤 용도로 차를 쓸지, 그다음에 내가 어떤 목적으로 쓸지 이런 것만 좀 잘 체크를 하시고 차량을 구입을 하실 때는 꼭 가셔서 차 상태 확인 잘 하시고 이후에 돈이 많이 안 들어갈 차량을 선택을 하신다면은 조금 더 좋은 차량, 조금 더 괜찮은 차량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사실 이 중고차 매장 안에서 안 좋은 차를 거르는 게 사실 체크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안 좋은 차만 거르고 나면은 뭐 싸고 좋은 차는 없지만 제 가격에 평균적인 시세에 나쁘지 않은 차, 평균적인 차만 골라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위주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차량 구입 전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으라차차 이부장은 연락을 주시면은 차량 추천에서부터 같이 상담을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해서 차량 추천부터 검수까지 제가 직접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주시면은 차량 구입하는데 한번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